안녕하세요, 리트입니다. 많은 분들이 DAW로서 Logic을 선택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아무래도 유저에게 굉장히 친숙하고 편리하다라는 점 때문인 것 같아요. 그 중에 제가 듣기로 주변에서 나는 Logic을 쓰고 싶어 라고 하시는 분들 중에 상당수가 그 Logic의 그 기능 있죠. 상단바에 보면 여기 그 마스터 건반으로 연주하는 동시에 내가 치고 있는 코드가 무슨 코드인지 이렇게 분석해서 바로 알려주는 기능이 있어요. 그 chord analyzer가 있는데 아마 그것도 굉장히 입문자들 입장에서 입문자들의 시선에서 굉장히 친절하게 느낄 수 있는 요소고, 어떻게 보면 이것 때문에라도 Logic을 가야겠다라고 선택하시는 분들이 많은 걸로 알아요. 물론 Logic 자체가 가지고 있는 그런 강력한 샘플들, 그런 것들 때문에 선택하시는 분들도 많지만 뭐 애플이 간지나서 <laughs> 그런 것도 있고요. 여러 가지 저는 다른 것보다도 이게 가능하다, 그래서 혹시나 이런 점들 때문에, 이런 편의성 때문에 Logic을 가려고 한다면 그 애플 컴퓨터를 사용하는 비용과 그리고 DAW를 유료로 구매하는 그 비용 대신에 뭐 고급 가상악기들을 구매하시던가, 아니면 고급 VST, 이펙터들을, 플러그인들을 구매하시던가, 아니면 남는 돈으로 치킨을 뜯으시던가 하는 <laughs> 방향을 하시는 게 더 좋지 않나 해서 그런 취지로 찍어보는 영상이고요. 무튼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우선 프로젝트를 하나 여시고요. 저는 미리 열어놨죠. 이 다음 미디 트랙을 하나 꺼냅니다. 물론 악기를 꺼내도 돼요. 악기를 꺼내시면 자동으로 오디오 트랙과 미디 트랙이 열리니까요. 저는 미디 트랙으로 작업할게요. 이 다음 트랙에 잘 보시면 여기 FX라고 쓰여있는 칸이 있어요. 여기 이 네모칸 안에서 마우스 우클릭을 해줍니다. 그 다음 Insert MIDI Plugin, 그 다음에 Uncategorized, 여기서 막 많죠. 이 중에 Chord Analyzer를 클릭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코드 분석기가 떠요. <laughs> 굉장히 간단하죠. 이 다음에 여기 오른쪽에 보시면 여기 그 압정처럼 생긴 게 있어요. 고정핀처럼 생긴 게 있는데 요것을 클릭해 주셔야 작업 중에 어디를 클릭하셔도 이 창이 내려가지가 않아요. 자, 이 상태에서 건반을 누르면 그대로 현재 내가 어떤 건반을 누르고 있는지 초록색으로 보여줘요. 네, 굉장히 직관적이고, 그 다음 내가 연주하고 있는 코드가 어떤 코드의 것이다 라고 이렇게 근음 위주로 우선순위를 위주로 이렇게 여러 가지를 보여줘요. 예를 들면 이런 코드를 치면 4개나 나오죠. 아, 3개구나. <laughs> 무튼 3개가 나오죠. 전위 코드까지 포함해서 또는 다른 코드의 텐션 코드일 것이다 라는 추측까지 포함해서 여러 개를 제시해줘요.
저는 이게 입문자분들이나 초보자분들에게 굉장히 유용하다고 생각해요. 물론 화성학 공부를 열심히 하셔서 내가 이런 프로그램의 도움을 받지 않고도 코드를 알 수 있으면 굉장히 좋겠지만 미디 시퀀싱을 연습하실 때 코드를 모를 수도 있잖아요. 급하게 작업을 해야 된다거나 아니면 나에게 뭔가 영감이 떠올랐는데 이 코드가 대체 뭔지 몰라서 다른 트랙을 쓸 수가 없다 할 때 굉장히 도움이 될 거예요. 이상입니다. 네, 참 쉽죠? 너무 간단해서 이걸 굳이 영상으로 해야 하나 라는 생각도 했었어요. 근데 아무래도 영상으로 알려드려야 제가 이 영상을 찍는 이유에 대해서도 말씀드릴 수 있고, 그리고 케이크워크에 이런 편리한 기능이 있다라는 것을 직접 눈으로 보시라고 제가 영상으로 찍어봤습니다. 감사합니다.